할렐루야.
아멘.
이번 주일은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참 시간이 빠르죠, 그죠? 대림절 첫째 주일을 일 일 보낸 지가 또 이제 벌써 이십 일이나 이렇게 지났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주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고 또 경배하는 성탄절입니다. 음, 예수님이 누구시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대림절 기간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명확하고 간결하게 기록한 성경 구절을 한 구절 이야기한다면 방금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아멘.
예배 때 함께 고백하는 사도신경과 주기도문만큼 대다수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암송하는 구절이기도 하죠. 그렇죠?
음.
딱 건드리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이것이요 요한복음 전체의 말씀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의 모든 내용을, 주제를 함축한 구절이에요. 요한복음의 주제가 무엇이냐? 바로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오늘 삼 장 십육 절 주제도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로 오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오늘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핵심은 바로 세 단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들, 그리고 오다, 오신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오늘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기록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 세 단어를 통해서 큰 은혜가 우리 심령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앞에 언급된 세 단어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 의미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단어는 바로 아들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들. 무엇입니까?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다라는 거예요. 아들이란 말을 그냥 듣고 말하면 별로 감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앞에 내라는 단어를 붙여봅니다. 내, 내 아들. 그러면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뭔가 애틋하고 소중해지는 느낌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아들. 저희 여기 지금 저희 어머니도 계시고 아버지도 계신데 아들, 아들이 세 명이나 있죠, 그죠? 근데 아들 하면은 감흥이 없어요, 그죠? 전체 뭐 있는 남자들 다 아들인데, 근데 내 아들 했을 때 내를 붙이면 뭔가 더 소중하잖아요, 그죠? 많은 남자들 중에 내 아들 하면 몇 명이에요? 세 명으로 압축됩니다. 얼마나 소중해집니까, 그죠? 내 아들, 내 딸. 현재 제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냐고, 저한테 가장 소중한 보물과 같은 게 무엇이냐 물으면 저는 콕 찌르면 바로 최다은 이렇게 나옵니다. 다, 다은이 이렇게 나와요. 제 딸, 이제 세 살 배기 다은이, 그죠?
아빠가 되어 보니까 제가 이제 딸이 뭘 해도 귀엽고 이쁘죠, 그죠? 그리고 다은이가 뭐 중얼중얼거리고 뭐 행동을 하면 제가 이렇게 멍하니 바라봐요. 다은이 얼굴 가서 멍하니 봅니다. 굉장히 소중하죠, 그죠? 작고 소중하죠. 근데 참 신기한 것이 동물들도 새끼를 낳으면 자기 목숨을 걸고라도 그 새끼를 지키고 또 먹이를 먹이러 여기저기 다녀서 구해오고 또 새끼를 혀로 정성스럽게 핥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지요. 이것을 본능이라고 표현하기에도 참 부족한 모습입니다. 사, 사람도 그죠? 당연히 제 자식을 귀히 여기죠. 배달용 오토바이를 이제 타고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 그 뒤에 문구에, 오토바이 문구에 써 있는 문구가 가끔 보여요. 남의 집 귀한 자식이 타고 있어요. 또 음식점에 이게 점원들 보면은 이게 홀 서빙하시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뒤에 옷, 검정색 옷 뒤에 남의 집 귀한 자식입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자랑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잘해 주십시오. 남의 집, 이 사람도 남의 집 귀한 자식이니까 홀대하지 마시고 손님들 잘해 주십시오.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근데 이 삼 장 십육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독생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한 사랑의 표현이 당연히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
아멘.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독생자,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거기에 독생자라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에게 있어 가장 귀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 소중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귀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그 안에 무엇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아멘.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에게 최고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 표현이에요. 그럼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왜 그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우리 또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요, 조건 없이 자녀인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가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아가페, 조건 없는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우리를 그 무조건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지금도 돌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죄악의 길을 걸어갈 때에 혹시 우리의 모습이 이스라엘과 같은, 그때의 이스라엘과 같은 우리의 모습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공의로 다스리기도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것 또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라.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화를 내거나 매를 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잠깐이에요. 그죠? 잠깐이에요. 조건적입니다. 조건적. 무슨 조건이요? 자녀가 잘못을 깨닫게. 아, 이것은 잘못된 행위구나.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이유예요. 그죠? 근데 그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평생토록 헌신합니다. 시편의 기록과 같이. 왜요? 자녀라는 이유 때문에 무조건적이에요. 무조건적으로 헌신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무조건적인 은혜로 지금껏 우리와 함께 하시고 평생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가장 귀한 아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이 성탄절 기간을 한 주간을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첫 번째 단어 아들. 아들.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하나님의 아들. 이제 두 번째 단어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두 번째 단어는 무엇이냐면 오다예요. 오다. 오다. 예수님은 성육신 하셨습니다. 성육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인카네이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오신 이 incarnation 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를 주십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겸손이에요. 겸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셔요. 무슨 말입니까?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다.
아멘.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여러분, 그분은 왕으로 군림하지 않으셨습니다. 신과 같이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칠 절과 같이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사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사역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 그 모습에 담긴 겸손을 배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그렇죠? 예수님은요, 탄생 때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온 생에 걸쳐서 겸손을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태어나실 때의 장소가 어디입니까? 베들레헴. 어느 집? 마구간집. 그렇죠?
그 안에 또 어디에 누우셨어요? 태어나자마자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화려한 등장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기 때문에 화려하게 등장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초라하게 등장하셨습니다. 초라한 등장. 겸손한 모습. 그분의 삶은 십자가에 죽으시는 모습에서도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모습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아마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당신이 가장 닮고 싶은 성령, 성경의 인물이 누구입니까? 하면 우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항상 예수님은 제껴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지만 가장 먼저 누구예요? 우리는 대답하는 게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그럼 예수님을 우리가 닮아가겠노라 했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을 배우겠다는 얘기예요.
아멘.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배우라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를 치료하는 것을, 그 능력을 배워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기적을 베푼 것, 이 능력을 배워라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 뭘 배우라 하셨다고요? 겸손을 배워라 하셨어요.
아멘.
온유함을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요, 우리가 나 그럼 예수님 닮아갈게요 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닮아가겠노라 말하면서 예수님 닮은 사람 여러분 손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없어요. 당신이 존경, 존경할 만한 그리스도인이 있습니까? 교역자가 있습니까? 그러면 아쉽게도 생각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요? 좋은 모습들 있죠. 말씀 잘 전하는 모습, 우리 목사님. 근데 그러다가 보면 너무 인간적인 모습이 또 있어. 그러면은 존경스러움의 대상에서 없어져요. 사라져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저도 부족합니다. 저도 그렇죠. 굉장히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그 얘기가 추상적으로 들린다. 예수님을 배우고 닮는다는 것은 이 땅에 계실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느냐, 어떤 모습으로 섬기셨느냐, 이것을 본받는 것인데 그것을 실천하기는 꺼려한다라는 거예요. 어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늘 예수님의 겸손한 성품을 배우고 실천해야 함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육신은 겸손을 의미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 성육신은 무엇을 의미하냐? 동행을 의미합니다. 동행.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때로 실패와 좌절을 맛봅니다. 올해도 일월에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이거 이거 이루고 싶습니다 하는데 기도하면서 뭐 쓰기도 하고 했을 것인데 지금 십이월 이제 이십이일 됐을 때에 생각해 봅니다. 내가 이룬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건 뭐가 있나, 내가 그대로 된 것은 뭐가 있나, 뭘 성공했나, 뭘 실패했나 했을 때 여러분 안 이루어진 것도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죠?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조, 좋지 않은 일을 오히려 겪기도 하고 몸이 아프기도 했고 소중한 나의 사람들이 죽는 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그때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 괜찮아 이러지 않아요? 괜찮지 않습니다. 심한 심신의 고통이 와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그 인생을 예수님도 삼십삼 년을 경험하셨어요. 그러나 그분의 삶은 더욱 특별합니다. 왜요? 우리보다 특별한 그분의 삶의 이유 뭐예요? 그분은 자기가 어떻게 죽으실 것인지를 이미 알고 계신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내가 언제 죽는다, 어떻게 죽는다, 교통사고로 죽는다, 나 암 걸려 죽는다, 이거를 만약에 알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그럼 그 사람의 삶이 행복하겠습니까? 안 행복하죠. 그래서 그 행복을 잃지 않으려고 건강 관리를 하는 거예요. 조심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죽음을 이미 알고 계셨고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까지 이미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 그 공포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이라 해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그분입니다. 본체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라 해서 죽음의 공포가, 죽음의 고통이, 고난의 공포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여실히 알 수 있는 성경의 대목이 있습니다. 뭐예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우리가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인격적인 모습을 진짜 많이 발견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하나님이 익히 늘 늘 익숙하게 데리고 다녔던 그 세 제자와 함께 겟세마네를 오르십니다. 그때 기도하러 가실 때에 예수님이 세 제자에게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시고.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당부한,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매우 죽음 때문에 내가 고민된다 당부하신 후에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의 고통과 죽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삶 속에 겪는 고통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이고 너네 사람이야, 당연히 너네 고통당하는 게 맞지 하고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함께 아파하고 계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과 죽음을 통해서.
그분이 굳이 이 땅에 직접 내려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사람들과 함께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궁극적으로 뭐예요? 고통 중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멘.
고통을, 우리와 같은 고통을 겪으셨던, 죽음을 겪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그리고 고통 중에도 우리와 동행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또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 뜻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들, 오신 분, 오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어를 우리가 나눠봅니다. 우리가 살펴봐야 될 세 번째 단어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단어에 집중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여기에 중간에 한 단어를 꽂아놨습니다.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의 핵심이 되는 세 단어, 아들, 오다, 또 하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그 이름 자체로 구원할 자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렇죠? 근데 또 이름대로 그분은 그리스도예요. 히브리어로 마시아흐, 우리가 뭐라고 해요? 메시아라고 하죠. 메시아. 그게 이제 헬라어로 말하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스. 그리스도스. 이 단어는요, 원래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기름 부었던 사람들.
아멘.
세 종류가 있죠. 제사장, 또 선지자, 또 왕. 이들에게 사용된 호칭이었어요. 근데 다윗 시대 이전까지는 이 세 직분을 수행하는 자들에게 보편적으로 사용되었던 단어예요. 근데 이제 칠 장, 사무엘하 칠 장에 다윗 언약이 이제 등장합니다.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메시아 사상은 이제 분열 왕국 시대를 거치면서요, 구원자, 곧 메시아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집니다. 그리고 바벨론 멸망을 당하던 그 포로기에 굉장히 절정에 달했어요. 왜요? 우리를 해방시켜줄 왕 되신 메시아를 기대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던 메시아는 그랬다는 거예요. 제자들을, 제자들을 함께 사역했던 그때만 해도, 그때까지도 메시아는 부강하고 그들을 부강하게 하고 그 백성들을 평안하게 하는 왕으로 기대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구약의 선지자들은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뭐로 표현했어요? 뭘로 예언했어요? 그렇게 부강하게 할 왕으로 예언했습니까? 아니에요. 고난받을 종으로 표현했어요. 그리고 그 예언에 성취되신 분 누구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로 오신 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고난당하고 죽임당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합당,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 오늘 본문 삼 장 십육 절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삼 장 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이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그 원래는 우리가 어떤 자였다는 거예요? 멸망당할 자였다는 거예요. 그 죄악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것을 해결시켜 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구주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왕, 나의 치료자, 나의 친구, 이렇게 고백하기도 하죠. 나는 주의 친구, 뭐 이런 노래 찬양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수많은 수식어를 붙여서 예수님을 고백해요. 물론 우리 고백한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역하실 때 많은 소외된 이들의, 특별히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다 했어요. 또 아픈 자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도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를 치료해 주세요. 저를 부유케 해 주십시오. 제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 주십시오. 제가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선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기 위해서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의 본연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목적은 내가 아픈 자를 치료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친, 죄인들의 친구가 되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해요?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나의 왕이요, 나의 치료자요, 나의 친구 예수님을 고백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의 소원만 구하기보다는 먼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내가 구원받았음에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믿음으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인도해달라고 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탄절을 지나는 한 주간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겸손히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고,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